우와, 깜깜해.
하나도 안 보여.
그러게. 저 앞에 빛은 보이지만.
빛. 있지, 아카네.
응?
미안해. 상처. 레니한테도 심한 짓을 하고 말았어.
괜찮아. 야시로라면 일곱 번째님이 옆에 있고 전부 아오이의 잘못인 건 아니니까.
그래도.
걱정 마. 사과하러 가자. 같이.
응. 아카네, 나 기린을 좋아하는데.
위험했다. 하마터면 돌아볼 뻔했어. 갑자기 무슨...
근데 별로 본 적이 없어. 사람 많은 게 싫어서.
혹시 동물원에 가고 싶어? 그럼 내가 가고 싶으니까 같이 가줄래?
응.
그리고 또? 뭐가 좋아?
달콤한 거.
역 앞에 케이크집 좋아했었지? 오랜만에 같이 갈까?
게임도.
같이 하자. 밤 늦게라도 괜찮아.
정말? 약속해 주는 거야?
물론이지.
아카네는? 아카네가 좋아하는 것도 알고 싶어.
나? 난 네가 좋아.
나도 좋아한다고 말하면 좋았을 텐데.
돌아왔네? 다 왔어, 아오이! 아오이? 어디 있어?